캐치 게임입니다. 이 콩주머니를 그냥 달걀로 보고 달걀을 소중하게 던지고 받는 게임을 하는데 학생들한테 앞으로 나란히 이렇게 시킨 다음에 둘이 바로 그냥 해볼게요. 선생님 하면서 소개할게요. 둘이 이렇게 주고받습니다. 둘이 둘 다 주고받는 거에 성공하면 뒤로 한 발씩 갑니다. 뒤로 한 발씩. 자, 또 뒤로 받고 또 성공하면 또 뒤로 한 발. 자, 예를 들어서 던졌는데 놓쳐보세요. 놓쳤어요? 예, 아이쿠. 자, 이러면 다시 원래 상태로 한 발 앞으로 와야 됩니다. 자, 이 상태로 해서 가장 멀리서 주고받은 친구들을 칭찬해주는 약속하면 선생님이 크게 개입을 안 해도 학생들끼리 던지받기를 열심히 하게 됩니다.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저희가 활동을. 자, 시작. 네. 자, 흰선까지만 가볼게요. 양쪽에 흰선까지만. 자, 이제 멀어지면 멀일수록 아이들이 어깨를 아마 쓰게 될 거예요. 어깨를 쓰면서 던지게 될 겁니다. 자, 한 발 뒤로 더 가볼까요? 한 발 나와, 던질 때는 한 발 나와서, 던지는 손 반대발, 던지는 손에 반대발 <laughs> 나와서 던져주게 해야 돼요. 던지는 손에 반대발이 나와서 던지게 해주세요. 자, 오케이. 수고하셨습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학교에서 던지고 받기가 기본이기 때문에 던지고 받기를 지도할 때 아니면 5학년 티볼 수업할 때 던지고 받기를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에그 캐치 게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